안녕하십니까. 레고 에듀케이션 공식인증 러닝센터 도안 대덕 세종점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죠? 오늘은 선생님하고 레고로 무엇을 만들어 볼까? 선생님 수수께끼 하나 내볼게요. 잘 듣고 맞춰보세요. 동물이에요. 하지만 동물원에 가서 만날 수 없어요. 숲속에서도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동물은 이 지구에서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어떤 동물일까요? 맞아요, 맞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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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gasps> 공룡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공룡 좋아하지요? 자, 다리도 있고 꼬리도 있고 입도 아주 큰 공룡이에요. 그런데 이 공룡은 왜 사라졌을까? 과학자들이 한번 생각하고 연구하고 또 생각해봤는데요. 지구하고 운석하고 꽝 충돌을 해서 그 먼지를 하늘을 다 가려버렸대요. 그래서 햇님을 비칠 수가 없어서 너무너무 이 지구가 너무너무 추워져가지고 공룡들이 살 수 있는 시대가 되지 않았대요. 그래서 이 공룡들은 살아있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사라져버렸대요. 그럼 선생님 궁금해요. 이 공룡들이 살았었던 거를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선생님이 책을 한번 찾아봤어요. 짜잔! 책을 보니까 공룡들이요, 화석이나 공룡들의 뼈를 보고서 옛날 옛날에 이렇게 생긴 공룡이 살았었구나 하고 사람들이 알 수 있었대요. 우리 한번 이런 공룡 만들어 볼까요? 자, 오늘은 어떻게 공룡을 만들까? 짜잔! 오늘은 선생님이 공룡 친구하고 소풍 가려고요. 그래서 부릉부릉부릉 자동차를 태워보려고 해요. 먼저 공룡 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짠! 공룡 다리는 이 브릭을 이용해서 꽁, 꽁 눌러주고, 그 다음에 공룡 엉덩이가 커다랗잖아요. 그래서 넓은 이사브릭을 이용해서 꽂아보고요. 그리고 공룡 아까 꼬리가 있었어요. 꼬리를 길게 만들어주려고 짜잔! 선생님이 연결할 거예요. 그러고서 몸을 만들어주고요. 공룡 손도 만들고요. 뒤에 꼬리도 만들어봤어요. 와, 점점점 공룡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어떤 모습의 공룡이 될까? 선생님도 참 기대가 돼요. 그 다음에 한 칸씩 들어넣게 쌓기를 해서 공룡의 짠! 등을 만들어봐요.
자, 공룡의 등도 만들고 공룡 목도 만들어보고 다음에는 공룡 입이 아주 크잖아요. 커다란 입도 만들어보고 공룡 눈, 짠! 공룡 머리. 와! 이렇게 해서 공룡이 완성됐어요. 선생님이 엄마 공룡이에요. 엄마 공룡. 엄마 공룡이 아가 공룡을 찾고 있어요. 아가야, 아가야, 어디 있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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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어요. 엄마하고 같이 소풍 갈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 그래, 아가야. 오늘 엄마하고 같이 소풍 가보자. 짠! 엄마 공룡하고 아기 공룡이 이날 재미있게 소풍 갔대요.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19가 빨리 사라져서 소풍 가고 싶지요? 그래요. 빨리 사라지고 코로나19가 우리 친구들에게 오지 않도록 손도 깨끗하게 씻고 음식도 골고루 먹으며 코로나19가 우리 친구들에게 오지 않고 곧 있으면 이렇게 엄마 공룡이나 아기 공룡처럼 소풍 갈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공룡 만들면서 건강한 생활 할 수 있도록 해봐요. 우리 친구들 오늘 재밌었죠? 우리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거 만들어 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안녕!